자라라. 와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역사는 언제나 배워야 되는 거니까요.
네, 구독과
좋아요 많이 많이 <laughs> 많이 많이. <laughs>
못해.
저는 역사교육과 18학번 김보경입니다.
저는 역사교육과 18학번 강다현입니다.
와, 어딜 보고 얘기해야 돼요?
어딜 보고 얘기해야 되는 거지?
근데 이거 완전 이렇게 빡 터져요?
역사교과에서 무엇을 배우나요? 역사학이랑 <laughs> 교직 수업에서 <laughs> 교육학을 배워요.
아, 이거 소리 너무 크다. 답사 가면 무엇을 하나요? 답사 가면 답사 유적지를 구경하고 그걸 설명해주는 그 동기들의 설명을 듣고 와 합니다.
와, 선생님이 되는 비율은 한 3분의 1?
<laughs>
3분의 1?
3분의 1,
2분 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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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으면 반. 가장 필요한 거.
역사교육과에 입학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? 성적?
성적. 훌륭한 역사 선생님의 훌륭한 역사 선생님이란 역사의 가치를 알려주는 선생님. <laughs>
수능 때 한국사 보셨나요? 이렇게 빡 터져요?
밝죠. <laughs>
역사교육은 소중한 가치를 전달하는 교육이기 때문에
약간 현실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<laughs> 한국사 필수가 돼가지고 약간 임종 티어도 많고.
야! 야, 그렇게 말하면 안 돼.
<laughs> 하하.
역사는 언제나 배워야 되는 거니까요.
응, 역사의 이름은 그게 없다.
<laughs> 뭐가 없다?
미래가 없다. <laughs> 난 서양사.
하나, 둘, 셋.
서양사.
동양사. 전 동양사가 좋았어요.
서양사. 유럽 만세.
<laughs> 중국 재미있죠.
<laughs>
일단 동양사는 뭔가 우리나라 역사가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많으니까 좀 아는 게 좀 상대적으로 많지 않나. 그리고 저희 과에 동양사 정말 잘 가르쳐 주시는 조영원 교수님이라고 너무 좋은 교수님이 계셔서 네, 잘 배울 수 있었습니다.
아, 맞아. 저는 일단 막 유럽 여행 같은 데 가보면 모르잖아요. 역사 모르고 가면. 근데 딱 알고 가면은 보이는 게 있으니까. 그리고 갈 예정이고.
가봤어?
<laughs>
아니요, 없어요.
없었어요?
<laughs> 없어요.
갈 예정이고.
안 가봤는데.
아니, 되게 생소한데 좋아요.
<laughs> 안 가봤는데.
<laughs> 갈 예정인데 여행지를 그거 하기 좋다. 과에 동아리보다 학회가 많이 활성화돼 있는데 학회가 세 개가 있어요.
되게.
하나는 교육연구반이라고 교육에 대해서 말 그대로 연구하는 곳이고, 사회과학과는 이제
어.
사회과학반은 이제 사회 문제에 대해서 약간 깊게 얘기를 해보는 것이고, 그리고 사료 강독반이라고 막 한자 배우고 사료 어떻게 읽는지 배우고 하는 학회가 있어요.
이상해.
학회 3개.
음.
제가 생각하기에는 집중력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, 중학교 친구들은 엉덩이가 되게 가벼워가지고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는데, 고등학교 친구들 아무래도 막 입시가 코앞에 있고 하다 보니까 그나마 공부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진지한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저희는 아직 2학년이어가지고 4학년 때 졸업을
4학년 1학기. 뭐, 그 교생 선생님 오시면 되게 와 이렇게 해주고 맞아, 맞아.
반겨주는 거, 반겨주는 거.
선생님 스승의 그 1학기 때 교생을 가면 스승의 날 행사에서 막 그런 걸 해준다더라고요. 막 약간 그런 것 좀 기대돼.
응.
어, 네가 날 반겨줘야지, 알겠지?
어.
잘하라.
와, 교생 선생님, 오, 너무 예뻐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네,
다음.
아유, 오,
어, 일단 선생님 말고 다른 거 되게 많이 하죠.
그쵸.
일단
30% 정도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.
약간 언론 쪽으로 가시는 분도 있고, 박물관에 학예사로 가시는 분도 있고, 대학원 가시는 분들도 있고, 그리고 그냥 행정고시 같은 걸 치시는 분도 있고, 다양해요.
맞아요, 알겠어. 맞아.
교육관의 장점, 운초우선 교육관, 100억 기부,
시설이 아무래도 다른 건물보다 좋고, 화장실 좋고, 라운지 공부하기 좋고, 깨끗하고 좋아요.
멋있고, 응, 크고,
맞아, 맞아.
<laughs>
저는 동양사 개론이라고 그 아까 말씀드린 동양사의 거장 조영원 교수님이 하시는 수업인데 진짜 너무 좋습니다.
좋다. 막 연극하고 뮤지컬하고 노래 부르고 그런 거 해요.
여기 약간 맞아. 약간 교수님이 매 수업 차시마다 reading question 같은 걸 주시면 그에 맞춰서 연극 발표 준비하고 그 과정에서 진짜 많이 배워요. 약간 역사, 당연하지!
진짜로?
아, 약간 역사 과목이 약간 사람 얘기다 보니까 다른 학문에 비해 저희가 이렇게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데 그 부분을 교수님이 딱 이렇게 해주셔서 지식도 배우고 약간 발표 방법이나 이렇게 사람 대하는 <laughs> 법도 배우고 네, 너무 좋아요.
어. 음.
좋아요. 진짜.
이렇게 막 예를 들어서 막 청조의 오랑캐다 막 이러면 아 이러고 <laughs> 제 역할은 오랑캐였어요.
아,
이 친구는
저는 저번 차시에 진시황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 저희는 신과 함께 영화 그거를 따와서 그 사람을 재판하는 과정.
여기 있는 망자 재판을 허락해 주십시오.
진시황.
그의 죽음엔 밝혀야 될 진실이 있습니다.
아 저는 그 현장 기반 중등 역사 교육이라고 진짜 약간 이론적으로 배우는 거 말고 현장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실제로 저희 과에서 졸업을 하시고 교사가 되신 분들, 막 초임 교사분도 아니면은 되게 오래 근무하신 경력 교사분들 이렇게 좀 주제별로 다양한 교사분들 모셔가지고 하는 특강 수업 같은 게 있거든요.
아,
그게 제일 재밌었어요. 아, 저희 둘은 안 해봤는데.
아, 근데 한국사 가야 하는 한 명도 없어요.
아니, 많은데?
그렇군요. 장단점. 소수라서 정말 가족 같다.
진짜.
그리고 거의 전공 수업을 같이 들으면은 약간 고등학생처럼 같은 반 애들이 다 같이 가고 교수님과의 그런 것도 되게 많아요.
30명밖에 안 돼요. 아,
커넥션 같은 거. 네, 조금밖에 없으니까 다 기억하시고 그게 단점이라면.
소수다 보니까. 나는 학생들 대하는 거? 아무래도 교육봉사나 그런 걸 많이 나가고 접하게 되니까 이제 딱 이렇게 학생들을 봤을 때, 아, 이 친구가 지금 어떤 과정에 있구나. 아, 이거를 못 알아들었구나. 이게 딱 눈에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?
아, 저는 한 번도 없습니다.
어, 저도 없어요.
<laughs> 없습니다.
없어요.
엥.
일단 역사라는 게 그냥 중고등학생 때는 그냥 진짜 암기라고 생각하고 외우잖아요. 근데 진짜 생각해, 질문이 근데 뭐였더라?
역덕?
<laughs> 일단 학교나 반에 진짜 한두 명씩 있는 역사 덕후 친구들 오면 진짜 정말 행복한 나날을 보낼 수 있을 것 같고,
<laughs> 역사 덕후. 역사 덕후. <laughs> 세계사, 동양사, 아니, 동아시아사 수능에서 본 사람은 진짜 와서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.
아, 본 친구들 진짜 도움 많이 돼요. 학점 잘 챙겨 가실 수 있어요.
아니요, 못해서 고생하는 타입.
그건 또 아니에요. 한 3분의 1 정도가 아마 세사 동사를 했고, 나머지 친구들은 같이 이제 고생을 하고.
3분의 1 정도? 저는 역사교육과에 온 순간을 단 한 번도 후회하지 않습니다.
아, 역사교과 많이 오세요.
와, 와, welcome, welcome.
<laughs> 이거 21학번 CCL 구독하.
좋아요 많이 많이 <laughs> 많이 많이.